한뉴스 댓글 총집결지. 티비, 라디오 켜실 필요 없습니다.
그중 많은 네티즌들의 관심을 끈 건 룸서비스다. 시그니엘 입주민이라면 누구나 육성급 호텔인 롯데 시그니엘 호텔 룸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다고 하네요. 입주민은 전화나 시그니엘 다이닝 카카오톡 채널을 통해 음식을 주문할 수 있습니다. 이에 대한 네티즌들의 다양한 반응을 살펴보겠습니다.
본인 돈으로 부를 누리는 것은 문제가 없지만 국민 세금으로 고가의 옷과 각종 장신구, 글구 전용기까지 이용하는 똥땡이가 문제인 것이지. 자기 능력껏 돈 벌어서 세금 내고 좋은 집, 좋은 차 등으로 생활하는 건 부러울지언정 비난받을 일은 아니다. 정숙 씨처럼 개인 사비로 옷을 샀다면서 카드도 아닌 현금 거래를 한다는 게 석연치 않는 거지. 문통은 연말 소득공제 대상이 아닌가? 국민 세금도 아니고 자기 돈인데 쓰던가 말던가 문제없다. 세금 도둑 부부는 응답하라. 지가 번 돈으로 지가 쓰는 건데 뭐가 문제될 게 있나? 어디서 세금이나 남의 돈 회사 돈 훔쳐서 쓰는 것도 아닌데. 연예인 사생활 올리는 이유가 도대체 뭐냐? 그러든지 말든지 내용도 없는 기사를 왜 쓰냐? 아파트 광고도 아니고. 남의 돈으로 초밥 사먹고 옷 사입는 게 나쁜 거지. 자기 돈으로 사먹는 건 나쁜 게 아니지. 나보다 전재산 열 배는 더 있을 테니 쟤한텐 오천 원 국밥 먹는 거네. 사람들 참 웃기네. 부자들이 자기 돈으로 호화생활하는 것에는 개거품 물고 불편해하면서 선출직 공무원들이 국민 세금으로 사치 부리는 것에는 무관심함을 넘어서 옹호까지 한단 말이지. 이걸 보면 한국은 아직까지도 유교 성리학 국가라고 봐야 하나? 평생을 제대로 일해 본 적도 없이 이념팔이, 철학팔이로 사람들을 속여 완장 차고 있는 자들에겐 비굴할 정도로 굽신거리고 종속적인 태도를 보이면서 상업기술, 예술로 부를 축적한 사람들을 무시하고 깎아내리기 여념이 없구나. 어찌됐건 여유 있는 사람들이 돈을 넉넉히 써야 경기도 원활히 돌아가게 되니 좋아 보입니다. 타인에게 피해주지 않는다면 개인이 벌어서 잘 쓰는 거 좋아요. 지 돈으로 뭐라던 상관없는데 왜 방송을 해서 젊은 친구들 염장을 지르노? 본인 돈 갖고 본인이 쓴다는데 뭐라고 할 수는 없다. 일반 서민들이 생각하는 돈의 개념이 다를 수 있으니까. 일반 서민들은 삶은 계란 두 개에 만 팔천 원 하면 놀랄 수 있지만 부유층들은 당연한 금액이라고 생각하나 보다. 하지만 대한민국에 어렵게 생활하시는 분들도 계시니까 방영을 할 때는 좀 더 신중하게 생각을 하고 방영 여부를 결정하기 부탁드린다. 강원도와 경상도 화재로 인해 체육관에서 집단 생활하시는 이재민들의 생활 환경을 보면 이 계란을 이 금액에 먹는 모습이 어떻게 비춰지겠는지 돌아봤으면 한다.
언제부터 이 나라 국민들이 저런 초호화판 생활을 하게 되었을까? 불과 오십 년 전에는 밥도 제대로 못 먹어 미국이 원조해준 강냉이죽 배급받아 먹었던 세계 최빈국이었던 이 나라가 아침 한 끼 식사에 오만 오천 원짜리 밥 먹고 편백나무 욕조에서 반신욕, 그것도 산업경제활동과는 거리가 먼 가수 나부랭이가? 참 기가 막힌다. 저런 초호화판을 누리며 사는 인간들이 입만 열면 박정희 대통령을 독재자라고 욕을 하는 세상. 사우디 사막에서 독일 탄광에서 월남 전쟁터에 목숨 걸고 달러 벌어들여 부자나라 만들고도 판자촌에서 밥 걱정하며 살다간 칠공팔공 세대는?
이상으로 네티즌들의 다양한 의견을 소개해드렸습니다.